깊은 법회의 순간 부처님의 목소리가 우주의 모든 구석까지 퍼져나갑니다. 이제 가르침의 핵심으로 들어가 봅니다.
수보리야, 모든 보살마하살은 마음을 이렇게 다스려야 한다. 세상의 모든 존재들, 알에서 태어나는 이들부터 태로부터 나오는 이들, 습기로 인해 생겨나는 이들, 또는 변화를 통해 생겨나는 이들까지, 보이는 것이든 보이지 않는 것이든, 생각이 있는 것이든 없는 것이든, 또는 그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것이든, 이 모든 중생들을 나는 궁극적인 평화로 이끌 것이다.
부처님의 말씀은 중생의 광대한 범위를 아우르며 그 누구도 배제하지 않는 포괄적인 자비를 강조합니다.
수보리야, 내가 이렇게 많은 중생을 열반으로 이끈다 해도 실제로는 열반을 얻은 중생이란 존재하지 않는다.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해 보았는가? 만약 보살이 자아, 개인, 중생 혹은 영혼이 있다는 생각을 가진다면 그는 진정한 보살의 길을 걷지 않는 것이다.
이 말씀은 깊은 깨달음으로 이끕니다. 진정한 자비와 깨달음의 길은 나와 너, 그리고 모든 구분을 초월하는 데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따라서 진정한 보살의 길을 걷고자 한다면 모든 생명에 대한 무한한 자비를 실천하며 어떠한 개념에도 얽매이지 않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이것이 바로 대승의 정종이 가리키는 가장 바른 가르침이다.
부처님의 이 가르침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모든 구분을 넘어서는 사랑과 자비, 그것이 바로 우리가 지향해야 할 궁극의 길입니다.